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시월 십사일 화요일 유튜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시장이 이제 갑자기 내렸죠. 월요일 어제 오늘 하면 어, 저기 미국 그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뭐 주석과의 좀 마찰이 있었죠. 마찰, 관세 마찰, 어, 또 희토류 마찰 때문에 또 물론 이제 립 서비스겠죠. 뭐 이렇게 뭐 큰 건 없는데 말로 싸움이죠. 말로 뭐, 어, 뭐 미국과 중국이 아직 뭐 총칼 들고 싸운 건 아니니까 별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어차피 뭐 두 나라 정상이니까 손해보는 장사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해도 되고요. 그것 때문에 어제도 좀 아침에 많이 큰 폭의 하락했다가 올라왔고, 오늘도 장중에 한번 큰 눌림이 있었죠. 그랬는데 자기가 그런대로 시장 뭐 아직은 살아있고 완만합니다. 아, 그동안 이제 한미반도체를 제가 실전투자반에서 이 부분에서 어, 추천을 정확히 드렸어요. 정확히. 그래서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 가니까 다음 타자는 한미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실전투자반 드렸는데 한 십만 원 선에서 추천했는데 십삼만 육천 원 삼십 퍼센트가 가버렸어요. 어, 삼 일 만에. 그래서 요런 것만 이렇게 억 단위 돈인 사람 몇천 단위 배팅해도 좋죠. 그래서 일단은 실전 투자를 잘해야 되고, 아, 지금은 보면은 장은 이렇게 뭐 삼천육백을 가고 좋다 하지만, 어, 시장의 주식 투자 칠십 퍼센트는 다 손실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참 희한한 게 장이 좋고 종목이 많이 가도, 그러니까 이번에 에코프로가 열다섯 배 갔지만 거기에 팔십 퍼센트는 다 손실나 있어요. 또 신라젠이 그렇게 열 배 갔지만 거기 투자자 팔십 퍼센트는 손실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도 팔 대 이 법칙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명은 잘 되고 여덟 명은 힘들고. 근데 주식시장은 절대 그 상상이나 이론이 아닙니다. 백 명 중에 구십오 명이 망하고 다섯 명이 살아남습니다. 그러니까 구십오 명이 돈 꽤나 많이 갖다 버리죠. 몇천 몇억 갖다 버리는데 그 다섯 명이 그걸 싹 쓸어야죠. 그래서, 어, 주식은 이유 불문입니다. 실전 투자입니다. 실전 투자. 그래서, 어, 요 근래 이틀 만에 두 분이 저희 사무실 오셨어요. 너무 감사한데, 한 분은 이제 정년퇴임 하시고, 어, 조금 이제 부업으로 하루 일하고 하루 쉬는데, 혼자 사 년 해봤는데 유명한 전문가, 내가 볼 때 티비 나온 유명한 전문가 두 분한테 가입해서 했는데 손실이 엄청 크다. 그러니까 말로는 그렇지만 그 전문가도 맨날 간 것만 떠들었지 떨어진 건 말 안 했잖아요. 또 높은 거 추천해서 물린 건 말 않고. 근데 나중에 사 년간 해봤지만 결론은 손실이 크다. 이래놓고, 한 번은 또 경기도 고양시에서 왔는데 자기가 사 년 동안 또 열심히 해봤는데 또 손실이 크대요. 근데 제가 예, 여러분한테 교육 꼭 무조건 받아라 했죠. 교육. 교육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백 번 보는 것보다 아빠 와서 한 번 배우는 게 나아요. 그래서 내가 노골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해서 수익이 나신 분 상관이 없어요. 수익이 나신 분 상관이 없는데 수익이 안 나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혼자 십 년 아니 제 배워서 한 시간 배운 게 나아요. 그래서 어제도 고양시에서 오신 분들이 이렇게 써주고 왔어요. 그래서 고양시 회원이라고 썼죠. 고양시 회원 이렇게 보면 고양시 회원인데 고양시에서 어제 밤에 비 맞고 왔습니다. 그래서 밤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두 시간 저한테 공부했는데 제가 나름대로 바닥주를 영상이라 책으로 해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포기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주에 제가 달인이죠. 어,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썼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대충 나올 거예요. 감사합니다. 크게 배우고 갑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배웠다니까 한 시간 반. 감사합니다. 크게 배우고 갑니다. 그동안 헛돈을 많이 썼네요. 그래서 문자, 문자 좀, 문자 좀 보내달라고 문자비, 에, 이렇게 보내주겠다고 문자비도 보내줬어요. 그래서 딱 이분은 사 년 동안 죽어라 해도 안 됐는데 학원장이더라고, 학원장. 근데 제 옆에 와서 딱 한 시간 배웠어요. 한 시간, 한 시간 반. 근데 크게 배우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갔잖아요. 그래서 어제 오니까 딱 올 때는 인상이 좀 시무룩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주식에서 뭐 돈 번 사람이 있나 하는데 제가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반 동안 열과 성의를 다해서 교육시켜드렸어요. 그랬더니 너무 고맙다 하더라고요. 너무 고마워. 예. 딱 웃으면서 갔어요. 그러니까 핵심을 알려줬어요. 바닥 꼭지. 그렇게 하시고요. 자, 그래서 자, 실천 투자 잘해야 돼요. 실천 투자. 그래서 실천 투자 잘 하시려면, 어, 저희 자, 제 옆에 오십시오. 가장 빠릅니다. 스케이트 배우려면 김연아 옆에 가세요. 가장 빨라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혼자 주식, 뭐야, 스케이트 배운다고 혼자 십 년 하느니 그냥 김연아 옆에 가서 한 달 배우세요. 그게 더 빠르겠죠. 그리고 축구 뭐 손흥민 선수 배우려면 손흥민 아버지 찾아가라고. 춘천에 뭐 손흥민 아버지 뭐, 뭐 축구 교실 있다면 거기 가라고요. 거기 혼자 십 년 차지 말고 손흥민 아버지, 손흥민을 백 퍼센트 키운 손흥민 아버지 손종국 씨 찾아서 춘천 가시라고요. 그게 제일 빠르겠죠. 어, 그 말입니다. 빨리빨리 이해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돈은 돈대로 날리고 몸은 몸대로 상하고 또 성공할 비율이 낮겠죠. 쉽게 말해서 뭐 세상 말로 개고생하는 거죠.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오시고요. 저희 실전투자반 주식 상위 일 퍼센트, 어, 실전투자 교육반 기법 매매 계좌관리 마인드 집중 교육한다. 한국증권 및 키움증권 상위 일 퍼센트 실력 인정. 주식 실전투자 상위 클럽, 어, 클럽 이십오 년 노하우 전수, 십오 년 방송 출연. 아, 최명성 실전투자반이 특별한 이유는 십 년 동안 주식 투자에도 수익이 안, 아, 나지 않던 분들이 불과 한두 달 만에 수익을 냅니다. 거의 한 달이면 수익 다 납니다. 제가 하란 대로 마세요. 하란. 오늘도 새로 오신 분이 삼 전 삼 승하고 왔어요. 군포에서 오신 분이 종목 세 개 사는데 세 개 위에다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거는데 삼 퍼센트대 따닥 팔고 출퇴근했어요. 세 종목 삼, 삼 전 삼 승이 있습니다. 음, 최명성 실전투자 교육반에서 인생을 다시 시작하세요. 그랬습니다. 유튜브 최명성 대박 주식, 어, 유-, 주소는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로 삼가 오 다시 일 한성빌딩 삼백일 호, 전화번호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입니다. 그러니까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 그러니까 저는 아예 딱 전화번호 주소 다 오픈하잖아요. 얼굴. 근데 리딩방은 뭐 전화번호도 오픈 않고 주소도 오픈 않고 얼굴도 오픈 않잖아요. 박살납니다. 거기 다 몇 억씩 다 까먹고 가죠. 그래서 제발 그런 데 가지 마시고 저한테 오셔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잘 되면 자기 아들 어, 데리고 온답니다. 젊은 아들. 그래서 지금 뭐 놀고 있는 분도 많고 작업도 안 돼가는데 빨리빨리 전화 저한테 오세요. 다만 천만 원에도 이, 삼천, 삼천, 오천 있으시면 오셔서 배우는 게 빠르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오늘 바닥에서 있는 종목 세 종목 추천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이뮨온시아가 어, 지금 제가 추천했는데 유한양행 관련주죠. 근데 양음양, 양음양 패턴 요 부분에 추천했는데 양음양에서 갈 것 같은데 요거 한번 크게 갈 것 같아요. 한 칠천오백 원 갈 것 같으니까 이거 하시고, 다음에 SG글로벌. 자, SG글로벌 보세요. 위치 보세요. 위치. 자, 어떤 분이 바닥줄 하다 두 손 들었다 합니다. 근데 자, 사천팔백 원짜리가 얼마? 천육백 원. 그러니까 딱 삼분의 일 토막이래요. 삼분의 일 토막. 이 바닥에서 추천을 봐봐요. 보이지도 않죠. 그러니까 이렇게 제일 바닥에 있는 거 하잖아요. 제일 바닥. 제일 바닥. 현대차, 기아차에 시트 납품회사인데 회사 좋아요. 봐봐요. 제일 바닥주 공부하다 두 손 들었다 하잖아요. 바닥주가 쉽나요? 자, 여기서 잡는 비법을 배우고 갔어요. 이제 딱 한 시간 만에 비법 배우고 갔어요. 그러니까 본인은 여기서 놀았다 이거죠. 그동안 여기서. 근데 저한테 와서 딱 한 시간 만에 여기서 확실히 잡는 방법을 알고 왔어요. 제 SG글로벌. 그 다음에 어, 중앙첨단소재. 자, 요거 봐봐요. 요거 중앙첨단소재 얼마짜리? 자, 만, 만 오천구백오십, 만 육천 원짜리가 얼마? 이천칠백 원. 이천육백. 옛날 우리 여기서 했죠. 저는 여기, 여기서 추천했죠. 여기서 추천해서 한 이십 퍼센트 갖다가 눌렀는데 또 가잖아요. 한 두 달 만에. 가는 자리죠. 그러니까 만 육천 원짜리가 이천칠백 원이면 한 오분의 일 토막인가? 칠분의 일 토막 났죠. 칠분의 일. 근데 봐봐요. 매수 위치가 어디 갔냐고요. 여기서 들어가면 깡통, 여기서 깡통, 깡통, 깡통. 우린 바닥에서. 그래서 중앙첨단소재 이런 거 한 백만 원씩만 해보세요. 백만 원씩 많이 하지 마시고. 그래서 목표가 한 삼천 원, 손절가 중앙첨단소재 이천육백 원 보시고, 그리고 에스지글로벌은 어, 목표가 한, 에, 한 이천 원 보시고요. 천구백 원에서 천구백, 이천 원 보시고, 손절가 천칠백 원 보시고, 이뮨온 아시아는 유한, 유한양 건데 한번 치고 갈 것 같아요. 양, 음양 패턴. 그래서 한 칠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 보입니다. 손절가는 육천 원 보이고요. 이렇게 세 종목 드릴 테니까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자기가 주식에 배우고 싶다 하면, 어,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제가 이십오 년 노하우도 육만 명을 어, 상대자는데 주식에서 성공하려면 보통 십 년 걸립니다. 십 년. 그 안에 몇 억씩 까먹어요. 깡통 세 번 차고 몇 억 까먹으니까 어리석은 짓 하지 마시고요. 한 달에 백만 원씩 받으니까 저한테 오셔서 꼭 배우시고, 정 안 되면 기법이라도 배우세요. 기법. 어제도 고양시에서 사 년 동안 하다가 많은 돈을 날리고 고생하신 분이 어, 봐봐요. 기법. 와서 딱 한 시간 배우고 크게 배우고 갑니다. 하고 갑니다. 최고 실전 투자 고급 기법 오백만 원짜리 백만 원입니다. 교재도 드리고요. 그러니까 제 이십오 년 노하우를 핵심을 알려주니까 한 시간 두 시간만 알려주니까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감사하고요. 좋은 날 되시고 장이 어려워도 지금 시장은 좋지만 어, 투자자의 칠십 퍼센트 손실 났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확실히 해드리니까 예, 빨리빨리 오셔서 저한테 보여주시고 저랑 좋은 인연 가지고 주식 투자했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저는 실전 투자로 가겠습니다. 실전 투자 최명성 기억하시고 꼭 저에게 연락 주시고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